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른일곱 세 여성이에요. 저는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어요. 이혼한 지는 오 년 정도 되었죠. 저와 전 남편은 입사 동기였어요. 우린 입사 면접 때 앞뒷번호로 처음 만났죠. 훤칠한 키에 준수한 외모, 그리고 중저음 목소리가 아주 일품이었죠. 저 사람이랑 같이 이 회사에 붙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면서 면접실에 들어갔던 기억이 나네요. 부끄럽지만 잠깐 제 자랑을 하자면 저는 토익 점수도 꽤 높고 평소에 똑 부러진다는 소리를 자주 들었어요. 그날 면접은 조금 긴장은 됐지만 평소 하던 대로 하자고 자기 최면을 걸었던 게 효과가 있었는지 전 취업에 성공할 수 있었죠. 그리고 첫 출근하는 날 제가 바라던 대로 남편도 취업에 성공해 입사 동기가 되었어요. 우린 교육도 같이 받고 점심도 같이 먹으며 친해질 계기가 많았어요. 활달하고 욕심 많은 저에 비해 남편은 착하기만 할 뿐 모든 것이 조금 무른 사람이었어요. 당시 저는 나쁜 남자 스타일하고만 연애를 했었는데 하도 그런 남자들에게 배신을 당해서인지 오히려 무른 남편한테 매력을 느끼게 되었죠. 남편도 자기와 다르게 활발하고 애교도 많은 제가 마음에 드는 눈치였고요. 운이 좋게 같은 부서로 첫 근무를 하게 되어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니 우리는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서로를 챙겨주며 자연스럽게 연인 사이가 되었어요. 저는 착하고 배려심 많은 남편의 모습에 매일매일 설레고 행복한 날을 보냈어요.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러니 저러니 해도 신입사원 둘이 눈 맞았다고 하면 회사에서도 문제가 될 테니 그 부분이 걱정이었죠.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우리 이렇게 딱 일 년만 비밀로 만나고 그 뒤에 회사 사람들한테 말하자 라고 말했고 남편은 제가 원하면 자기는 무조건 따른다며 알겠다고 했어요. 같은 말도 참 예쁘게 하는 남편을 보며 그동안 제가 해온 연애는 연애도 아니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남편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어요. 하지만 그런 착하고 고마운 남편에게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욕심이 없다는 거였죠. 어떻게든 능력을 인정받아 빨리 승진하고 싶은 저와 다르게 남편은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며 늘 남 좋은 일만 하지 뭐예요. 제가 보기엔 선배들이 이용하는 게 뻔한데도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퇴근 후 남편한테 그랬어요. 자기야, 내가 전에도 말했지? 자기가 계속 이렇게 순순히 다 알겠다고 하면 남들 하기 싫은 뒤치다꺼리만 하다 자긴 승진도 못해. 자긴 승진하기 싫어?
저는 마치 성적 가지고 잔소리를 하는 엄마처럼 남편을 자극했어요. 그런데 이 착한 남자는 오히려 저에게 뭘 그렇게 성을 내냐며 자긴 괜찮다고 말하더군요. 남편은 장점이 많은 사람이지만 하나 있는 단점이 너무 커서 전 하루에도 수십 번씩 천불이 올라왔죠. 그러던 어느 날 여자 휴게실에서 대리님이 통화하는 소리를 듣게 됐어요. 나 요즘 야근할 일 없잖아. 나 대신 따까리 해줄 사원이 하나 있거든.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늘 집합해. 집에 일 있다고 말하면 다 된다니까. 내가 요즘 회사 다닐 맛이 난다. 와, 정말 너무 얄미워서 머리채라도 잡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억울하면 승진하라고 하나 봐요. 어떻게 제가 옆에 있는데 그런 말을 할 수 있나 기가 찼어요. 분명 통화 속 따까리는 제 남편이 틀림없었죠. 저는 얄미운 마음에 대리님을 삐딱하게 쳐다봤죠. 그런데 황당하게도 대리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방금 들은 건 못 들은 걸로 해. 내가 선배로서 하나 조언하는데 회사에선 들어도 못 들은 척, 봐도 못 본 척 하는 거야. 만약에 동기랍시고 허튼 짓 했다간 이젠 이종호 말고 너 시킨다. 알았어? 저는 당장이라도 네가 말한 그 따까리가 내 남자친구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어차피 같은 신입사원 처지에 저희 커밍아웃이 무슨 의미가 있겠나 싶어 애먼 입술만 물어뜯었어요. 그날 이후 저는 욕심 없는 남편을 졸라 신제품 기획안을 만들자고 했어요. 저는 곧 신규 사업이나 신제품 개발에 관한 이야기가 나올 때가 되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의욕도 없었고 무엇보다 이미 여기저기서 떠맡은 업무가 많아 시간이 없었죠. 그렇게 한 달인가 두 달 뒤 제 예상대로 직급에 상관없이 신제품 아이디어를 내라는 사내 발표가 있었고 제가 평소 따르던 팀장님은 신제품 개발을 추진할 수 있도록 업무 조정을 해주셨어요. 기회는 준비한 자가 얻는 거라고 했죠. 저는 미리 마련해놓은 기획안을 보완해 다른 팀원보다 먼저 제출을 했고 아직 시작조차 못한 남편의 기획안을 돕기로 했어요. 하지만 말이 돕는 거지 의욕 없는 사람을 쥐어 짜봤자 나오는 건 한숨밖에 없더라고요. 결국 남편은 기획안을 완성하지 못해서 제출할 수 없었어요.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기다리던 소식이 들려왔어요. 제가 기획한 신제품이 사내 신제품 확정 세 가지 중 하나로 뽑혀 저희 팀에서 신제품 개발을 추진하게 되었죠. 팀에서 가장 어린 막내 사원인 제가 선배들도 못하는 일을 이뤘다며 팀장님은 저를 추켜 세워주셨어요.
평소 존경하던 사람한테 인정을 받으니 정말 기분이 날아갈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기뻐할수록 남편의 얼굴은 어째서인지 어두워져 갔어요. 팀장님은 일 년 전 이혼한 돌싱으로 대놓고는 아니었지만 종종 저만 살짝 편의를 봐주시곤 했었는데 남편은 그게 불편했던 모양이에요. 일종의 질투였죠. 그리고 나중에 남편에게 들어보니 그 외에도 한 가지 이유가 더 있더라고요. 입사 동기인 제가 신제품 개발로 실력을 인정받자 사수가 저랑 남편을 비교하며 조롱하더래요. 그래서 저는 기회는 지금이다 생각하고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거봐, 내 말 듣고 나랑 같이 기획안 준비했으면 좋았잖아. 자긴 다 좋은데 욕심이 없어서 문제야. 나중에 결혼하고 가장돼도 이럴래? 제 입에서 처음 나온 결혼 얘기에 남편은 놀란 눈치였어요. 그리고 그날 이후 남편은 일에 욕심을 내기 시작했어요. 저는 그런 남편에게 잘한다고 사기를 북돋아 주었어요. 그러던 중 팀장님께서 신제품과 관련해 제주도 출장을 가는데 함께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회사에서 런칭한 요식업 브랜드가 있는데 요즘 젊은 층에게 호응을 받고 있거든요. 그중 제주도 지점은 본사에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곳이었고요. 저는 당연히 따라가겠다고 말했죠. 그런데 그 모습을 본 남편은 그날 처음으로 저에게 싫은 내색을 보였어요. 그 출장 일 박 이 일이잖아. 다른 사람한테 대신 가라고 하면 안 돼? 여자가 겁도 없이 거길 따라간다고. 내가 생각해낸 신제품 때문에 가는 건데 왜 다른 사람한테 가라고 해? 내 말은 꼭 출장까지 같이 가야 하냔 말이야. 그것도 단 둘이. 화를 내는 남편을 보자 전 웃음이 났어요. 왜냐하면 이 남자가 나를 이렇게나 좋아하는구나 싶어 기분이 좋았거든요. 솔직한 말로 능력만 조금 갖추면 세상에 이런 남자 있겠냐 싶은 남자거든요. 그래서 전 어떻게든 이 남자를 꼭 성공시키겠다 생각했어요. 팀장님께는 죄송하지만 팀장님을 미끼로 남편을 자극하는 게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능력 있는 남자한테 끌린다는 걸 보여주면서 데이트 중에도 그 부분을 부각해 남편을 자극했죠. 제주도로 출장을 가는 당일 전날부터 심기가 불편한 남편은 입을 꾹 닫았고 저는 일이니 어쩔 수 없다고 말했어요. 그렇게 전 팀장님과 출장을 갔어요. 제주도에서 팀장님과 약간의 미묘한 분위기는 있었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전 팀장님께 슬쩍 남편과 만나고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팀장님은 제 말에 많이 놀란 눈치였어요. 전혀 몰랐다며 비밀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죠. 그렇게 무사히 제주도 출장을 마치고 전 서울로 올라왔어요. 남편은 그날 이후 제가 원하는 대로 일에 욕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비록 착한 성격은 버리지 못해 계속 선배들의 굳은 일을 떠안았지만 그런 와중에도 공부를 하거나 제가 맡은 신제품 개발에 필요한 마케팅 연구를 하더라고요. 얼마 뒤 우리는 둘 다 사원에서 대리로 승진을 했고 저는 더욱 일욕심을 내던 차에 뜻밖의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저도 언젠가는 결혼도 하고 아이도 가질 생각이었지만 그래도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임신 사실을 안 남편은 뛸 듯이 기뻐하며 청혼을 하지 뭐예요. 차마 뱃속에 생긴 생명을 제 마음대로 지울 수도 없고 기뻐하며 결혼까지 생각하는 남편을 배신할 수도 없어서 저는 계획보다 조금 이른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회사에서는 연애하는 줄도 몰랐는데 결혼을 한다고 하니 놀라는 눈치였죠. 그중 여자 휴게실에서 조언이랍시고 오만 무도했던 대리님이 가장 많이 놀란 듯 했어요. 사실 남편과 제가 대리 승진이 좀 빨랐던 탓에 평소 대리님과 좀 어색했거든요. 그런데 자기가 제 남편을 대놓고 이용한 걸 제가 다 알고 있으니 바늘방석에 앉은 기분이겠죠. 암튼 대리님을 제외하곤 다들 축하해주는 분위기였어요. 그리고 얼마 뒤 저는 임신 사실을 회사에 알렸어요. 눈치는 좀 보였지만 덕분에 업무량은 줄었죠. 전 그게 하나도 안 기쁘더라고요. 오히려 조금 서운하더라고요. 게다가 그동안 절 아껴주셨던 팀장님이 회사를 그만둔다지 뭐예요. 이 소식에 남편은 내심 좋아하더군요. 전 표는 내진 않았지만 많이 아쉬웠어요. 그 뒤로 새로운 여자 팀장님이 저희 부서로 발령이 났어요. 남편은 입사 면접 때 봤던 분이라며 반가워하더군요. 팀장님 역시 제 남편을 기억한다면서 반가워했고요. 그런데 임신에 따른 호르몬 이상 탓인가 전 기분이 썩 좋지 않더라고요. 아무튼 우린 얼마 뒤 결혼식을 올렸고 작은 아파트를 얻어 신혼생활을 시작했어요. 안정기가 지나니 배가 제법 나와서 저는 임부복을 입고 출근을 하게 되었죠. 당연히 회사에선 시선이 곱지 않았죠. 임산부라고 달리 대우받겠다는 것도 아닌데 그런 눈치를 받으니 제 스스로 주눅이 들었어요. 마음이 그래서인지 전처럼 자신감도 없고 일에도 흥미가 떨어졌고요. 남편은 제게 이제 슬슬 육아휴직을 하던 회사를 그만두던 선택을 해야 하지 않겠냐고 묻더군요. 저는 그간 쌓아온 게 아까워 육아휴직을 하기로 결정했죠. 막상 휴직을 하겠다고 결정을 하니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그 중에 하나가 욕심 없는 남편이 승진도 못하고 만년대리로 머물면 어쩌나 걱정이 되었어요. 저는 모처럼 평일 낮에 친정 엄마와 만났어요. 직장인 시절엔 꿈도 못 꾸던 일이었죠. 점심을 먹으며 제 고민 얘기를 했더니 평소 욕심이 많은 저를 잘 아는 엄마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애가 나올 때까지 내가 이서방을 내조하면 되잖아. 남편이 뭘 하는지 모르는 것도 아니고 옆에서 네가 잘 이끌어주면 될걸. 무슨 걱정이니? 혹시 알아? 내 덕에 승진도 하고 이참에 회사에서 입지도 굳힐지. 그럼 이서방이 너한테 얼마나 고마워하겠니? 안 그래? 엄마의 말을 듣고 보니 오랜만에 의욕이 활활 불타올랐어요. 제가 회사에서 하지 못하는 걸 남편을 통해 대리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 아이디어도 막 떠오르는 것 같았죠. 처음 회사에 들어갔을 때처럼 흥분이 됐어요. 그날 이후 저는 남편이 퇴근하고 오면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꼬치꼬치 물어봤어요. 그리고 남편을 통해 회사에서 입지가 탄탄한 팀장님이 이번에 신규 사업을 준비한다는 걸 알게 되었죠. 저는 다음 날부터 신규 사업에 대해 고민했어요. 장을 보다가도 시장 조사를 했고 인터넷 기사와 블로그, 인터넷 카페 등을 뒤지며 신규 사업 아이템을 생각해냈죠. 자기야, 이거 신규 사업 아이디어인데 이걸로 팀장님한테 얘기해봐. 언제 이런 걸 다 준비했어? 그리고 이건 자기가 다 한 거잖아. 내가 한 것도 아닌데 팀장님이 물어보면 뭐라고 해? 내가 한 게 아니라 자기가 한 거지. 가면서 한번 훑어보고 팀장님이 물어보면 눈치껏 시간 끌어서 나한테 연락해. 남편은 제 손을 빌리는 것에 난색을 보였고 저는 힘들게 준비했는데 자기가 하지 않으면 너무 아깝다고 남편의 등을 떠밀었어요. 그리고 다행히 그 기획안으로 남편은 팀장님의 마음에 들어 회사 내에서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했어요. 팀장님이란 든든한 뒷배가 생기니 선배들도 전처럼 남편에게 굳은 일을 시키지 못했고 그 덕에 남편은 퇴근하면 바로 퇴근해서 저와 함께 보고서를 만들거나 브리핑 자료를 만들며 일 잘하는 직원으로 거듭났어요. 하지만 남편이 회사에서 입지가 넓어질수록 퇴근 시간은 늦어졌어요. 게다가 안 하던 휴일 출근도 해야 해서 저는 혼자 외롭게 보내는 날이 늘어갔죠. 전 바쁘니 어쩔 수 없다고 남편을 이해하려 노력했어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 놓인 건 제 탓도 있으니까요. 그 무렵 저는 임신 삼십 주에 들어섰어요. 삼십 주가 되고부터 이상하게 자꾸 배가 뭉치고 아팠는데 아직 예정일도 남아서 가진통인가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어요.
그저 무리하지 않고 쉬면 될 거라고 생각했죠. 그러던 중 정기 진료일이 다가왔고 저는 산부인과로 향했어요. 제가 다니는 산부인과는 소아과와 조리원이 함께 있는 병원으로 그 지역에선 꽤 큰 규모의 병원이었죠. 저는 접수를 하고 보니 앉을 자리가 없어서 산부인과와 소아과를 이어놓은 복도 쪽 의자에 앉았어요. 그리고 거기서 믿기 어려운 장면을 보게 되었죠. 아침에 출근한 남편이 생전 처음 보는 여자아이와 소아과 뒤편에 앉아 놀고 있었어요. 저는 닮은 사람인가 싶어 외면하려다 혹시 몰라 소아과 쪽으로 걸어갔어요. 거기서 처방전을 들고 남편에게 다가가는 팀장님과 정면으로 마주쳤죠. 저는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 남편을 쳐다봤고 남편은 저를 보고 많이 당황한 기색으로 어쩔 줄 몰라 했어요. 그런데 그때 남편 옆에서 놀고 있던 여자아이가 이렇게 말하지 뭐예요. 아빠, 내일은 정말 나랑 키즈카페 가는 거지? 약속했다. 전 그 말에 놀라 다리 힘이 풀렸어요. 하지만 이대로 무너질 순 없었어요. 당신 지금 여기서 뭐해? 저는 당장이라도 남편을 죽일 듯 쏘아보며 말했어요. 순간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봤고 몇몇 아이들의 우는 소리가 들렸죠. 지수씨, 괜한 오해하지 말고 나랑 얘기해요. 팀장은 주변의 따가운 시선을 피해 저를 데리고 복도로 나갔어요. 저는 굳은 나무처럼 그 자리에 서 있는 남편에게 당장 따라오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지수씨, 상황이 오해할 만한 거 아는데 화내기 전에 내 말부터 들어. 저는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소리쳤죠. 팀장님, 그냥 두세요. 제가 얘기할게요. 나 사실 팀장님하고 만나. 오늘 애가 감기 기운이 있어서 병원에 간다길래 내가 걱정돼서 따라온 거야. 남편의 말을 듣고 그야말로 실성한 여자처럼 들고 있던 핸드백으로 남편을 두들겨 팼어요. 임신 중인 아내를 두고 바람을 피우다니. 능력도 안 되는 걸 내 기획안까지 넘겨주며 자리 잡게 해줬더니 이렇게 뒤통수를 쳐요. 게다가 뱃속에 지 애한텐 배신을 때리곤 남의 애 아프다고 소아과에 따라와? 도저히 용서가 안 됐어요. 저는 더욱 과격하게 남편을 몰아붙였죠. 제가 난동을 부리니 경비원이 저를 말리려 달려오더군요. 그런데 너무 충격을 받아서일까요? 순간 참을 수 없는 통증이 밀려왔고 전 그대로 주저앉았어요. 그리곤 그대로 하혈을 하고 말았죠. 의식이 희미한 가운데 의사가 달려왔고 전 그렇게 뱃속의 아이를 잃었어요. 남편의 배신과 아이를 잃은 충격에 저는 먹지도 못하고 잠도 잘 수 없었죠. 아이 없는 몸조리를 해야 했고 그 일이 있고부터 남편은 아예 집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시댁에서 몸 관리를 어떻게 해서 유산을 했냐며 저를 원망하더군요. 당신 아들이 직장 상사와 바람이나 그 충격으로 아들을 유산했다는 제 말은 전혀 믿지 않으셨죠.
네가 하는 말이 하도 기가 막혀서 종호한테 물어봤다. 지는 그냥 처자식하고 잘 살아보려고 직장 상사한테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며 회사 다니는데 무슨 바람이냐더라. 넌 집에서 편하게 놀고 먹는 주제에 할 게 없어 애꿎은 남편을 의심하니? 내 들어보니 그 팀장이라는 분도 우리 애가 워낙에 일도 잘하고 싹싹해서 도와주려고 하시던데 넌 왜 이 모양이니? 남편 내조는 못할 망정 회사에서 얼굴도 못 들게 상사하고 바람났다고 난리치고 그래놓고 이제 와서 유산도 내 탓이 아니라 우리 애 탓이라고 할래? 넌 정신이 있는 애니 없는 애니? 시어머니의 망언이 계속되자 저는 실소만 터졌어요. 전 당장에 이 괘씸한 연놈들의 실체를 회사에 까발려야겠다고 다짐했죠. 그리고 다음날 회사로 쳐들어갔어요. 그런데 제가 회사에 왔다는 소리를 어디서 들었는지 로비까지 팀장년이 달려나와 남편 부서로 향하는 저를 붙잡더군요. 그리곤 저에게 기가 막힌 제안을 했어요. 지수씨 그렇게 안 봤는데 대책 없는 사람이네. 자기 휴직 중 아니야? 복직은 안 할 생각인 거야? 아니면 그이와 이혼하고 사표까지 낼 참이야? 그이? 저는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왔어요. 남의 남편한테 그이라니. 저는 피가 거꾸로 솟는 것 같았어요. 진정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해. 자기 결혼 전엔 평판도 꽤 좋았더라. 그냥 순순히 그이랑 이혼하고 조용히 복귀해. 그럼 내가 인사과에 말해서 다른 부서에 자리 하나 마련해 둘게. 전보다 대우는 나쁘지 않을 거야. 아주 놀고 있더라고요. 지가 뭔데 나한테 이혼을 하라 마라 강요하고 지 주제에 무슨 힘으로 내 부서 이동에 대우까지 운운해요. 고작 팀장 주제에. 이 여자 웃기네. 회사 생활 처음이에요? 댁이 뭔데 부하 직원한테 이혼해라 마라 참견이에요? 건방지게 시리. 그리고 이 회사가 그쪽 건가? 부서 이동에 대우까지 운운하게? 고작 월급쟁이 팀장 주제에 어디서 감히? 넌 그냥 부하 직원이랑 붙어먹은 상간녀야. 애딸린 상간녀. 지금 네가 해야 될 건 나 자꾸 건방 떨 게 아니라 납작 엎드려 싹싹 비는 거라고. 지 주제 파악도 못하는 게 어디다 대고. 그 순간 팀장이 제 뺨을 쳤어요. 내가 너보다 먼저야. 알고서 말해. 뭔데 그러냐고? 난 너 같은 거 한순간에 자를 수 있고 마음에 드는 사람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사람이야. 네 남편도 내가 붙였다고. 그랬더니 엄한 게 나타나 가로채고 겉도 모자라 결혼에 임신까지? 내가 기가 막혀서. 저는 팀장의 말에 부들부들 떨렸어요. 솔직히 출신 학교도 그저 그랬고 스펙도 별 볼일 없던 남편이 이 회사에 합격한 사실 자체가 의문이었거든요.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왔어요. 그때 마침 모습을 나타낸 남편은 오히려 팀장을 걱정하더군요. 괜찮아요? 어디 갔나 했더니 뭐하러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 내가 다 알아서 한다니까. 글쎄, 이러지 뭐예요.
당신 원래 이렇게 구질구질한 여자야? 내가 그동안 잘나신 너랑 사느라 얼마나 질렸는지 모르지? 제발 부탁인데 이혼 좀 해줘라. 저는 제 앞에 남편이 그 착하고 물렀던 사람이 맞나 의심스러웠어요. 하지만 그냥 순순히 물러날 수는 없었죠. 오기가 생겨서 절대 이혼은 해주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염치 없는 남편놈이 어이없게 이혼 소송을 걸었지 뭐예요. 이혼 사유는 의부증에 따른 유산과 이에 대한 정신적인 피해였죠. 저는 적반하장의 남편을 참을 수 없어 이혼 전문 변호사를 선임했어요. 그리곤 진흙탕 같은 법정 싸움을 이어갔죠. 시간이 지나니 남는 건 악과 오기밖에 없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점점 지쳐갔죠. 용이 주도한 팀장님과 남편놈은 불륜의 흔적을 남기지 않았고, 그러면 그럴수록 저는 제가 의부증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셈이 돼서 소송은 제게 불리하게 이어졌어요. 그렇게 매일매일 지옥 같은 시간을 견디고 있었는데 뜻밖의 전화 한 통이 걸려왔지 뭐예요. 전화를 건 사람은 팀장님이었어요. 예전에 저를 챙겨주셨던 팀장님이요. 회사 사람에게 흉흉한 저의 소문을 듣고 걱정이 되어 전화했다고 하셨죠. 임대리, 아니 지수씨, 상황이 좋지 않다고 들었어요. 어차피 얻을 것도 없는 싸움 그만하고 나랑 같이 일 안 할래요? 내가 얼마 전에 회사를 차렸는데 지수씨가 우리 회사에 와준다면 너무 든든할 것 같아요. 회사에 난 소문 사실 아니란 거 알아요. 내가 본 지수씨는 그런 사람 아니니까. 그래서 같이 일하자고 전화한 거예요. 그 말에 전 울음이 터졌어요. 그래서 지금까지의 일을 다 털어놓았죠. 나 역시 지수씨랑 비슷한 상황으로 이혼했어요. 처음엔 억울해서 나쁜 마음도 먹었고요. 그런데 막상 죽으려니 억울하더라고요. 누구 좋으라고 죽나 싶었죠. 지수씨가 지금 당장은 억울할 것도 알지만 일단은 접어요. 그리고 본인만 생각해요. 그렇게 멈춰있으면 절대 그 고통 못 벗어나요. 복수의 기회는 그 다음에 생각하자고요. 내 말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팀장님의 전화를 받은 뒤 한참을 울었어요. 억울해서가 아니에요. 고마워서였죠. 그간 마치 어둠만 가득했던 터널에서 빛을 본 것 같은 기분이 들었거든요. 살아야 할 이유도 찾은 것 같았고요. 결국 저는 남편이 원하는 조건으로 이혼을 해줬어요. 그리곤 내가 언젠가 이 연놈들에게 복수한다는 마음으로 새로운 회사에 가서 밤낮 가리지 않고 일에 몰두했죠. 그러던 어느 날 전에 전 남편한테 줬던 신규 사업 기획안이 추진된다는 소식을 들었고, 저는 제 아이디어를 선점하기 위해 동일한 사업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보완해 발전시켰어요. 그리고 이번 건으로 우리 회사는 소위 말하는 대박을 쳤죠.
우리 회사는 스타트업 회사였지만 대표인 팀장님의 인지도와 업계 내의 좋은 평판으로 빠르게 성장했어요. 거기엔 제가 추진한 아이디어의 성공도 일조를 했고요. 그렇게 삼 년이란 시간이 흘러 어느덧 우리 회사는 전 직장의 라이벌 업체로 성장했어요. 그러던 중 전 남편의 회사에서 신규 사업을 발표한다는 소식이 들렸죠. 들어보니 그것 또한 제가 넘겼던 기획이더군요. 하지만 그 제품은 이미 우리 회사에서 시판을 앞두고 있는 상태라 승패는 이미 결정된 거나 다름없었죠. 아니나 다를까 업계에선 저희 회사의 컨셉을 따라한 거 아니냐며 냉담한 반응을 보였고 신규 사업 담당이던 전 남편은 실패의 책임을 지고 사표를 냈다는 소문을 듣게 되었어요. 저는 순간 그 능력 좋은 팀장년은 뭐하고 해고를 당했지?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리고 얼마 뒤 우연한 기회에 그 이유를 알게 됐어요. 다른 것도 아닌 바로 우리 회사 안에서요. 우리 회사는 급속한 성장 덕분에 인력 충원을 뽑아야 했고 신입은 물론 경력직도 대거 뽑아야 했어요. 그래서 전 면접을 맡게 되었죠. 그런데 그 자리에 낯익은 얼굴이 보이더군요. 전 직장의 여자 팀장이었죠. 위풍당당했던 모습은 어디 가고 가슴에 면접용 이름표를 달고 있더라고요. 이력서에 적힌 희망 연봉을 봤더니 글쎄 주제도 모르고 엄청 써냈더라고요. 기가 차 헛웃음이 나왔어요. 그런 저의 태도에 여자는 불쾌한지 절 노려보더군요. 하지만 제 앞에 놓인 이사라는 직함에 놀라 이내 눈동자가 흔들렸죠. 먼저 회사는 왜 그만두셨어요? 제가 알기론 전 회사에서 영향력이 꽤 있는 분이라고 들었는데 혹시 다른 부하 직원과도 바람 폈어요? 아님 반대로 모질이가 바람을 폈나? 능력 없는 찌질이 면접 점수 몰빵해서 붙여놓곤 와이프 몰래 살림 차리는 게 그쪽 특기 아닌가? 인생을 그따위로 살아놓고 어딜 기어와서 일자리를 달래? 왜? 우리 회사에서도 그러고 살게? 근데 어쩌나 내가 여기 있어서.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우린 어떻게 면접장에서 만났네? 대단한 인연 아닌가? 여자는 부르르 떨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어요. 전 여자의 뒤통수에 대고 한마디 해줬죠. 이 업계에선 절대로 자리 못 잡을 거야. 내가 최선을 다해 막을 거거든. 당신한텐 안 된 일이지만 이젠 내가 그 정도 힘은 되거든. 평생 오늘 일을 기억하길 바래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여자는 울고 있는지 어깨를 들썩였어요. 그리곤 이내 면접장을 빠져나갔죠. 전 그제야 십 년 묵은 체증이 내려가듯 속이 다 시원했어요. 오늘을 맞으려고 그간 힘겨웠나 싶었죠.
그리고 또 하나, 나중에 입사 지원 서류를 통해 알게 되었는데 전 남편 역시 우리 회사에 지원을 했더라고요. 하지만 서류에서 이미 불합격 처리가 되었더라고요. 면접까지 올라왔더라면 제대로 한방 먹일 수 있었는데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젊은 나이에 엄청난 부침을 겪었던 전 궁지에 내몰린 순간 은인을 만나 재기에 성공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런다고 과거의 일들이 사라지지는 않더라고요. 그럼에도 힘겹게 발걸음을 내디디며 앞으로 나아가려고 해요. 그게 내게 닥치던 불행을 이겨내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니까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여러분의 앞날에 성공이 가득하길 빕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